전장에 투표하세요.
약간 직업 버스 운전사인 것 같은데 자기 팀을 이제 패배로 이끄는 버스 운전사. <laughs> 이거 방향이 승리 방향이 아니라 이제 패배 운전기사. 우리 팀 애들요? 아니, 똑같은 애들이요? 아, 나 또 그 못한 애들인 줄 알았어. 아, 나 인사한 줄 몰랐어요.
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.
핸드폰 보고 있었다고요. 와, 또 만났네. 어, 선생님 디바 하실 거예요? 저처럼 4인공 해주세요. 4인공 기대해줄까?
세상을 구할 시간이라고? 게임 시작!
아, 디바 했으면 4인공 해야죠.
아, 슬슬 재미있어지는군.
<laughs>
이렇게 어린 나이에 참전이라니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갖는 것도 잊지 말거라.
가끔은요.
안 돼요. 4인공 하세요.
하지만 할 일이 너무 많은걸요.
하긴 나도 그랬었지.
아,
임무 하나 더? 안 될 거 없지.
아, 그래요?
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
그럼 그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마치 롯데 자이언츠는 봄에 야구를 그만두면 좋겠다는 생각을 맨날 하는 거죠.
방어 매트릭스 방어!
여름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. <laughs> 롯데 자이언츠는 봄에만 해야 돼. 그래야 기분이 좋아.
들어간다!
여름까지, 여름 넘어서까지 하면 32년 실수가 가을
네! 내가 놓칠 줄
2층으로 뭐 올라가요?
완전 끝장이지! 화물에 적이 있어. 몰아내자!
아, 근데 본질을 못 주는데요?
공격 거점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집중해야 돼. 괜찮아. 수산체 무력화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근데 4인공은 어렵겠다. 저 디바가 있어가지고. 아니, 그, 방패 드는 애가 있어. 라인하르트. 쉽지 않네. 방패가 있어가지고.
여기 조심해.
웬만한 병신이 아니라 방패가 있어가지고.
시들어. 지키시지. 도움이 필요한
내가 실질할
남은 시간 60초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 오빠가 떠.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여기까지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부팅 중.
오, 이 선수. 얘네 잘하는데? 정상적이야.
최고의 플레이.